오늘 받는 문제. 자, 제가 푸는 저하고 같이 풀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문제는 조금 난이도 있는 걸로 제가 편성을 합니다. 혼자 풀 문제 같으면 이렇게 저저 쉬워도 됩니다만 저하고 푸니까, 자, 제가 풀어드리니까 조금 난이도 있는 걸로 선별했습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자, 등기명 표시 변경 등기에 관한 설명에 틀린 것 찾습니다. 자, 등기민 주소가 수차례 걸쳐 이전된 경우 중간에 가능한 중간에 변경사항을 생략하는 글자 생각해 보세요. 생략. 자, 생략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아까 전에 변경등기 생략하는 경우 세 가지가 있었죠. 여러 차례 바뀌거나 말소거나 멸실할 때 생략할 수 있다 그랬죠. 1번 맞고. 2번 행정구역 바뀌었습니다. 등기명의 표시 변경 등기는 직권 맞습니까? 직권은 게 소유권 이전 등기거나 행정구역 바뀐다 그랬죠. 자, 등기명인의 성명, 주소 등기 변경 등기한다. 등기명의 표시 변경 등기는 이름 바뀌거나 주소 바뀌었을 때 하는 거예요. 자, 4번. 자, 등기명을 단독으로 신청하면 항상 부기등기에 의하고 변경 전에 등기사항을 말소하는 표시한다. 무슨 얘기냐? 자, 일단 등기명의 표시 변경 등기입니다. 권리 사실. 사실관계 조건 단독이죠. 단독이고. 자, 그리고 자, 언제나 일부잖아요. 언제나 일부니까 부기등기를 하겠죠. 언제나 부기등기를 하고, 그리고 자, 부기등기를 했습니다. 종전의 내용 없애줘야 되죠. 종전의 내용을 지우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소유권 이전 가등기하는 경우 등기 명의 표시 변경 등기는 등기원에 직권을 한다. 자, 직권을 한다 그랬죠. 직권을 하는 경우 두 가지가 있었죠. 행정구역 바뀌거나 소유권 이전할 때 직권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땅 사놓고 이사와자 집 팔아먹을 때, 땅 팔 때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데 뭐라 되냐? 소유권 이전 가등기입니까? 가등기하는 건 아니지. 소유권 이전할 때 직권을 하지 가등기는 빼야지. 갑자라 살짝 집어넣었다 말입니다. 틀렸지. 자, 경정등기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경정등기란 원시적 착오 또는 누락, 원시적으로 자, 일부 누락이 있을 때 하는 겁니다. 자, 권리 자체를 경정할 수는 없습니다. 권리자 전체를 바꾸는 경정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경정등기는 전부 일부. 일부죠. 자, 권리 자체를 경정한다는 권리를 완전히 바꾸겠다는 얘기잖아요. 그 전부 개념이죠. 권리자 전체를 바꾼다는 전부 개념이죠. 이건 안 된다. 이렇게 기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사실 내용은 그거 아닙니다. 내용은 전세권 설정계획 갖다가 저당권으로 바꾸는 게 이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인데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전체 일부를 대상하는 건 이거는 다 전부 개념이잖아. 그러니까 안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게 편할 거야 아마. 자, 그 다음에 자, 3번 등기 명의인의 인감증명이나 소유권 이전 판결을 첨부하여 단독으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단독 소유의 보존 등기를 공동으로 경정하거나 공동 소유를 단독으로 경정 등기할 수 있다. 앞에 뭔 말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단독에서 공동, 공동에서 단독으로 경쟁할 수 있다.
자, 4번. 법정 상속분에 따른 상속 등기 마친 후 상속인 중 1인에게 재산을 취득케 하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한 경우 소유권 경정 등기할 수는 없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상속 등기 경쟁하는 거죠. 자, 아까 전에 법정 상속했다가 협의하는 거 가능하고 협의했다가 협의해서 법정 상속으로 돌리는 거 가능하다 그랬죠. 자, 출발이 지금 협의입니까? 아니면 법정입니까? 법정이죠. 법정이니까 첫 번째, 제일 마지막에 협의, 상속재산 분할 협의가 한 번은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한 번은 가능한가 마지막에 할 수 있다 그래야 되죠. 자, 부동산 표시 경쟁에 관한 등기상 이해관계 승낙서 첨벌, 성낙 의무 유무가 문제가 여지가 없다. 자, 여러분들은 거기 이해관계인 제3자의 승낙까지 밑줄 그어보세요. 자, 이해관계인이 있을 때 그 사람 승낙서 받아오세요라고 하려면은 권리 등기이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제일 앞에 주어진 것이 경쟁이라 했지만 어차피 내용이 부동산 표시입니까? 사실관계죠. 사실관계 때는 승낙 이거 아니잖아요. 그래 문제될 여지가 없다. 맞죠? 3번 문제입니다. 3번 가등기에 관한 설명 옳은 묶음은, 자, 지금 3번하고 5번 문제가 가등기 문제입니다. 이거 둘 다 기출 문제입니다. 3번, 5번. 가등기가 이런 식입니다. 요즘 3번, 5번 둘 다 기출 문제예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옳은 묶음은, 자, 기역 3번의 기역. 자, 가등기에 의거하여 본등기를 하면 본등기 순서는 가등기 순위에 의한다. 가장 기본이죠. 자, 니은. 가등기는 권리의 설정, 이전, 변경, 소멸 청구권의 보존을 위해서는 할 수 있으나 그 청구권의 장래에 확정될 것일 때는 허용되지 않는다. 자, 쉼표까지 할 수 있으나 여기까지 OX. 오죠. 변동이 설정, 이전, 변경, 소멸된다 그랬잖아. 보존과 처분전 뺀다 그랬죠. 자, 여기까지는 오고 뒤에 자, 장래 확정될 것일 때 가등기할 수 있죠. 미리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하려고 하는 거잖아. 니은 틀렸고. 자, 뒤가 가등기 후 권리자 사망, 권리자 사망이란 글자 밑줄 그어보세요. 사망이었습니다. 자, 가등기 권리자의 상속인은 상속 등이 생략하고 의무자 공동으로 직접 본등기한다. 자, 직접 본등기 밑줄 그어보세요. 자, 이거부터 갈게요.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포괄승계인이 있었죠. 자, 포괄승계인에 의한 등기에서 의무자의 승계인이라면은 승계인 명의로 등기 없이 권리자 앞으로 가죠. 자, 그런데 권리자의 포괄승계인이라면은 승계인 명의로 바로 등기합니까?
자, 아버지가 땅 사놓고 돌아가셨어요. 아버지가 땅 사놓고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가 땅 샀으니까 권리자죠. 돌아가셨죠. 자, 아들이 있죠. 그럼 이 아들이 포괄승계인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등기를 합니다. 아들 명의로 바로 합니까? 아버지로 갔다 옵니까? 아들 명의로 바로 간다 그랬죠. 그럼 아들이 포괄승계인이잖아요. 그럼 권리자 부분에 포괄승계 발생하면은 승계인 명의로 바로 등기합니다. 승계명의로 직접 등기합니다. 의무자의 승계인이라면 승계명의로 등기합니까? 안 하죠. 자, 그러면은 지금 권리자가 사망했죠. 사망했죠. 그러면은 그 뒷부분에 권리자의 상속인이 승계인이잖아요. 그럼 이 승계는 권리자의 승계인, 의무자의 승계인? 권리자의 승계인이죠. 권리자의 승계니까 권리자 승계인 명의로 바로 등기한다. OX. 맞지? 가등기로 생각하지 마시고 누가 죽었다 그러면 무조건 포괄 승계로 생각하는 겁니다. 반면에 리을입니다. 가등기 후 의무자가 사망했습니다. 밑줄 그어보세요. 자, 가등기 의무자의 상속인은 여기에 포괄승계인이잖아요. 그럼 의무자의 포괄승계라면 승계인명의로 등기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승계인명의로 등기 안 하는데 이게 상속등기 생략하고 이 말이잖아요. 아들로 왔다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때는 권리자와 공동으로 직접 본등기한다. 권리자로 바로 가는 것이지 상속등기, 승계면허 등기 안 한다 이잖아요. 가등기로 생각하지 마시고 누가 죽었다 그러니까 무조건 포괄승계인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미음. 판례는 가등기에 의해서 순위 보전의 대상이 되는 물권 변동 청구권에 양도된 경우 그 가등기상의 권리 이전 등기를 가등기에 대한 부기등기 형식으로 경료할 수 있다. 자, 여기서 뭘 물었습니까? 뒤를 보세요. 지금에서 묻는 게 뭘 물었습니까? 부기등기로 할 수 있다가 맞나 맞나 이거 물은 겁니다. 부기등기를 물었습니다. 자, 부기등기를 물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요. 자, 부기등기할 수 있다 물었는 것이 자, 이전 등기를 이랬죠. 자, 이전 등기를 부기등기를 하는 게 이걸 물었잖아. 그죠? 자, 그럼 이전 등기 형식이 부기등기냐 주등기냐는 목적인 권리가 소유권이냐 아니냐 이것만 따지면 되죠. 자, 그러면 소유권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뭐라고 제시되어 있습니까? 자, 미음에서 쉼표까지는 빼세요. 경우까지는 빼세요. 거기에 그 뒷부분 가등기상의 권리 이랬잖아요. 가등기상의 권리가 이전되는 거잖아요. 가등기상의 권리지 소유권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니까 부기등기 맞지.
제가 다음에 가지고 문제 풀이할 때 이럴 겁니다. 문제는 항상 주어가 있고, 자, 여기 사망이 주어지고 서술어가 나옵니다. 서술어. 여기가 뭐뭐 하는 경우, 뭐뭐 하는 시, 뭐뭐 하는 때를 준단 말입니다. 요 상황을 항상 제껴놓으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거기 이 상황이 앞에 나갈 수도 있고 뒤 중간에 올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항상 제껴놓고 이걸 먼저 판단한단 말입니다. 묻는 거는 이거를 묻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하는 경우, 여기서 여러분이 많이 흔들린단 말입니다. 그럼 여기서 묻는 거는 제 첫 번째 신별까지가 하는 경우잖아요. 경우 제껴놓고 묻는 거는 가등기 권리 이전 등기라 가등기에 대한 부기등기 하는 게 맞느냐 이거 물었잖아요. 그럼 이전 등기인데 가등기 권리 이전이지. 소유권 아니잖아. 그러니까 부기등기 맞지. 그럼 앞에는 뭐냐니까 앞에는 주어를 설명해 주는 것일 뿐이지 이거를 묻는 건 아니다 말입니다. 물권 변동 청구권이 양도된다. 오, 물권 변동 청구권, 물권적 청구권은 가등기 돼야 안 돼요? 물권적 청구권 가등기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채권적 청구권 가등기 되죠. 물권적 청구권 가등기 안 되는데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잘못 생각해 버린단 말입니다. 물권적 청구권이 아니에요, 이거. 물권 변동을 위한 청구권이지 물권 변동을 위한 청구권에는 그것이 물권적일 수도 있고 채권적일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물권 변동을 위한 청구권이지 물권적 청구권은 아니다 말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쓸데없는 걸 분석하다 보면 생각이 전혀 딴 데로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묻는 거 찾는 게 중요하다 말입니다. 자, 그리고 비어 판례는 소유권 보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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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존. 가등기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답은 아마 니은하고 비어 빼고 나머지일 겁니다. 자, 4번. 자, 말소에 관한 등기 절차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자, 농지를 목적으로 전세권 설정, 농지 전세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29조 2호죠. 그러니까 그 등기는 내가 신청해야 말소합니까? 아니잖아요. 직권 말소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29조 2호니까. 직권 말소 대상이 되는 것이지 내가 신청하는 거는 아니지. 자, 2번. 건재당과 이전 등기는 주등기 건재당과 설정 등기가 말소되는 경우 별도의 말소 신청에 의한다. 의하여 말소한다. 자, 뒷페이지는 필요 없고요. 자, 앞에 보세요. 자, 여러분들은요, 거기 보시면은요, 자, 제일 첫 번째 건재당 이전 부기등기는 건재당 주등기 설정 등기 말소되는 경우, 자, 말소되는 경우 박스 쳐보세요. 말소되는 경우. 자, 첫 페이지 제일 마지막 줄 후반부 말소되는 경우. 자, 말소 등기입니까? 어느 거 말소돼요? 자, 주등기 밑줄 그으세요.
주등기 말소하죠. 근데 물은 거는 뭘 물었습니까? 제일 앞에 건전하고 이전의 부기등기는 갈로 묶어보세요. 그러니까 묻는 거는 뭘 물었습니까? 부기등기는, 부기등기 이거는 어떻게 말소할까? 이거는 물은 거잖아요. 여기 신청해야 말소할 수 있다. 이거는 물은 거잖아요. 주어는 부기등기는 이게 주어잖아요. 그죠? 부기등기 이거를 어떻게 말소하느냐 이걸 물었다. 그죠? 이거를 묻는데 여기 주는 게 뭐냐? 주등기 말소하는 경우라고 주어졌죠. 그러니까 말소 절차잖아요. 말소 절차에서 주등기 말소할 때 부기등기는 어떻게 말소해요? 직권 말소한다 그랬잖아요. 글자 순서를 바꾸는 겁니다. 이거를 여러분한테 풀기 쉽게 글자를 정리를 좀 해야 되는 거예요. 주등기, 주등기인 건전하고 설정등기 말소하는 경우, 말소할 때, 말소 시, 부기등기, 부기등기인 건전하고 이전 등기는 자 신청. 요렇게 순서를 막, 주등기 말소할 때 부기등기는 신청 아니지 직권이지. 요래 순서를 쓰면 편하다 말합니다. 그 순서를 이걸 앞으로 빼버렸잖아요 지금. 그지? 순서를 부기등기 이걸 앞으로 빼버렸잖아 말입니다. 주어를. 글자 순서 바꿔놓은 겁니다. 자, 3번. 순위 2번의 저당권 말소, 저당권 설정 등기. 자, 2번 저당권까지 밑줄 그시고 말소하는 경우 박스 쳐보세요. 말소하는 경우. 자, 말소 등기다, 그죠? 자, 1번으로 설정한 지상권, 1번 설정 지상권까지 밑줄 그어보세요. 자, 그러면은 2번 저당권 말소할 때 1번 설정한 저당권, 지상권자로부터 저당권 말소에 관한 승낙을 받을 필요가 없다 그랬죠. 승낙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는 이해관계인이다 아니다? 아니란 얘기죠. 자, 그럼 말소합니다. 2번 저당권, 1번 지상권 같은 구입니까? 같은 구이죠. 같은 얼구죠. 선후입니까? 선후이죠. 그럼 이해관계이다 아니다? 아니다. 이해관계 아니니까 승낙 받을 필요가 없다? 맞네. 집에 가서 이거요. 아, 이름이 어떻게 되지? 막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해보세요. 글자가 헷갈려서 못 봅니다. 글자가. 자, 4번. 혼동으로 인한 권리 소멸은 정견의 직권 말소 사유이다. 혼동, 혼동, 혼동. 혼동은 단독 신청합니다. 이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혼동이 뭡니까? 소유권과 소유권 이외의 물권이 동일인에게 귀속된 경우가 혼동이죠. 그러면 결국 소유권과 소유권 이외의 물권 필요 없고 결국 한 사람에게 귀속됐잖아요. 사람 몇 사람 있어요? 한 사람. 그건 단독.
소유권 이배 권리 말소 이걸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어쨌든 혼동이라는 자체가 한 사람에게 다 간 거잖아. 그러니까 한 사람밖에 없잖아. 단독. 이렇게 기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저당권의 목적이 된 소유권 말소 등기. 자, 소유권이란 글자 밑줄 그시고 말소 등기 박스 쳐보시고 저당권 갈로 묶어보세요. 자, 무슨 권리 말소합니까? 소유권. 그런데 갈로가 무슨 권리? 저당권. 자, 그러면 같은 거 다른 거? 다른 거. 이해관계 이다 아니다? 이해관계 이다. 이해관계 이죠? 그럼 승낙 받아야지. 틀렸잖아. 순서를, 요거를 글자 순서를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쉽습니다. 순서를 소유권 말소할 때 저당권, 저당권자 승낙 필요 없다. 요렇게 말소하는 글자 주고 순서를 이렇게 주면은 요거 다른 거잖아. 가끔 말소할 때 을고잖아. 그럼 이해관계 이잖아. 승낙 첨부하잖아. 이게 쉽단 말입니다. 그런데 요 글자를 앞으로 빼놔버렸잖아, 지금. 이거를. 순서를 바꿔버렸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러니까 또 이게 이제, 이거 지금 뭐지? 이래 된단 말입니다. 자, 5번입니다. 5번. 자, 지금 다 기출문제예요. 기출문제입니다. 저하고 같이 풀기 때문에 좀 어려운 문제를 제가 골라본 겁니다. 골라본, 여러분 만약에 시험 치라 그러면 제가 쉬운 걸 드렸을 거예요. 이만큼 어려운 거 지금 못 풉니다. 저하고 풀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매매 예약거래, 예약 완결권의 행사로 소유권 이전 청구권의 장래 확정될 경우 이 청구권을 미리 보존하기 위한 가등기할 수 있다. 아까 전에 했던 얘기죠. 장래 확정될 건 미리 하기 위해서 가등기 하잖아요. 그죠? 물권적 청구권은 가등기 X. 물권적은 안 되지. 가등기에 의해서 보존된 소유권 이전 청구권에 양도된 경우, 양도한 경우, 자, 청구권의 이전 등기는 가등기에 대한 부기등기로 한다. 뭘 물었어요? 부기등기하는 게 맞나 맞나 이름 물었죠. 뭐를? 이전 등기를. 이전 등기인데 뭐가 이전돼요? 청구권의 이전이라 그랬잖아요. 청구권의 이전 등기죠. 청구권의 이전 등기 소유권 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까 주등기 부기등기? 부기등기. 맞지? 그럼 앞에는 뭔데요? 모르겠고. 청구권을 설명해주는 내용일 뿐이지 앞에 내용을 물은 건 아니다 말입니다. 청구권의 예를 설명해주는 것 뿐이다 말입니다. 자, 리얼. 갑이 을 소유 토지에 대하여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존하기 위한 가등기한 후 을이 그 토지를 병에게 양도했습니다. 자, 갑의 본등기 청구권의 상대방은 병이다. 병이 의무자가 맞나 맞나 이걸 물은 거예요. 그러면 병이란 참 제3자입니까? 제3자죠. 자, 제3자 병이 의무자 될 수 있나 없나의 판단 기준은 뭐예요?
가등기 종류를 보자. 자, 가등기 종류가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존하려고 가등기했습니까? 권리가 소유권이에요. 그죠? 소유권이면 제3자 등장하면 안 되지. 지금 본등기 청구의 상대방은 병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럼 요게 의무자는 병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병인데 병이라는 사람은 제3자잖아요. 그죠? 제3자 을에서 병으로 넘어갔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병이라는 사람이 될 수 있나 없나 문제는 가등기된 권리, 이 권리만 보자 말입니다. 권리를 보니까 이 권리가 소유권이잖아요. 소유권이면 제3자 못 된다 그랬잖아요. 그건 틀렸지. 명, 지상권 설정 청구권 보존하기 위한 가등기는 을구에 한다. 자, 갑구냐 을구냐 이거죠. 본등기 기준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자, 본등기 찾았어요. 어디까지가 본등기? 지상권 설정 여기까지 본등기죠. 자, 지상권 설정 등기는 갑구 을구? 을구. 주등기 부기등기? 주등기. 뭐 하나 더 집어넣어 주등기 여기까지 집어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어렵죠? 가등기보다도 4번이 여러분 더 어려워합니다. 3번, 5번은 그 글자가요. 글자가 정리화됩니다. 그나마 좀 문제 정리화된 문장입니다. 4번은요. 4번 문장 해석이 더 힘듭니다. 여러분들. 그게 말소등기예요. 아까 전에 말소등기 여러분 제일 어려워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이해관계 문제 거기에 해당하는 겁니다. 4번에 관한 얘기는요. 문장 해석하는 연습을 한번 더 해보세요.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